에벤에셀 특별기도회 셋째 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칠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에벤에셀 기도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온누리 가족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독일의 서쪽 네덜란드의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곳에 쾰른이라는 유서 깊은 도시가 있습니다. 이 유서 깊은 도시에서 쾰른 교회는 고딕 양식의 건축물로서 세계 세 번째 규모인데 천이백사십팔 년부터 약 육백 년에 걸쳐 건축되었고 동방박사의 유해가 보존되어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 대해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한 독일은 여러 가족이 한 집에서 집단 생활을 하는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팔 년 쾰른 교회가 창립 칠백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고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교회의 외부와 내부를 보며 탄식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전쟁으로 인해 예배당 외부는 거의 무너졌으며 내부 역시 물이 새고 기둥이 휘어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배는 진행되었고 그때 설교자의 입으로 선포된 솔로몬 성전 건축 말씀에 그곳에 모인 성도들은 큰 은혜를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모두 어려운 상황이지만 십시일반으로 모금하게 되었고 칠백 주년 기념교회를 수료하고 다시 하나님께 봉헌하게 됩니다. 칠백 년 동안 이 교회를 지키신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을 믿게 되었고 이 교회를 중심으로 학교를 짓고 집을 짓고 공장을 지으면서 나라를 재건해 나가게 되어 경제 발전을 이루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전이 바로 세워질 때 회복이 일어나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도 주의 전을 건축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한 솔로몬이 등장합니다. 솔로몬은 왕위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아 자신의 아버지 다윗이 이루지 못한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역대하 삼 장 이 절에 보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은 왕위에 오른 지 사 년 만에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다고 말씀했는데 이것은 신속한 결단이었으며 그가 주의 성전을 얼마만큼 사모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대하 삼 장과 사 장 두 장의 내용이 모두 성전 건축의 내용인 것을 보아 솔로몬이 주의 전을 짓기 위해 얼마나 혼신의 힘을 쏟았는지 간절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토록 사모하던 주의 전을 완성한 후 솔로몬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역대하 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주의 성전을 온전히 올려드렸습니다. 이런 솔로몬의 기도와 간구대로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영원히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있으리라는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역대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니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전을 간절히 사모하였고 온 힘을 다해 주의 전을 지었던 솔로몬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부유한 왕으로, 지혜로운 왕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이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지어 봉헌한 것처럼 우리 중심과 마음이 주의 전을 행하기를 소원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높일 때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나를 향하는 놀라운 은혜가 경험되어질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나는 솔로몬과 같이 간절히 주의 전을 사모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새롭게 결단하는 하루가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